안녕! 오늘 고기 구워 먹을 거라서 된장찌개 끓이고 콩나물이랑 파채 넣고 무침 하고. 음, 이뻐. 아무튼 요거랑 어, 김치. 김치가 두 개. 저번에 담갔던 나박김치, 저번에 방송에서 만들었던 거 이제 완전 잘 익어서 나박김치도 먹을게요. 그리고 야채, 로메인이라는 상추거든요. 이게 좀 부드럽고 그래서 샐러드에 많이 쓰여요. 그래서 로메인 상추랑 깻잎이랑 어, 양파랑, 전 생마늘 좋아해서 전 생마늘 먹을 거예요. 그리고 팽이버섯 그냥 어제 네 봉에 천 원짜리 사가지고 남았으니까 이것도 꺼먹고, 어, 된장찌개 끓일 거 야채를 미리 썰어놨어요. 안 잡아주니? 된장찌개에 양파랑 애호박이랑 청양고추만 넣으면 돼요. 요 체에다가 이렇게 내려줄게요. 된장. 된장으로만 간 맞추면 돼요. 음, 조금만 더 넣으면 되겠다. 여기 된장이 맛있더라고. 어디 거더라? 해찬들 구수한 집된장. 이거 맛있던데. 어, 모르겠는데? 색깔이 났죠? 된장 색깔. 야채도 다 넣어버려. 호박도 넣고. 저, 오, 어디 갔지? 청양고추에 막 양파에 다 넣어버려요. 고춧가루를 한 스푼. 됐어. 그냥 이 상태로 이제 끓이면 돼요. 그럼 끝. 엄청 쉽죠? 감자 없어요. 저 야채가 감자가 없네요, 집에. 두부 없어요. 집에 있는 것만 넣은 거야. 양파하고 호박만 있으면 된다 이거지 지금은. 뭐 넣고 싶은 거 넣어요. 두부 넣고 싶으면 넣고, 감자 넣고 싶으면 넣고. 익을 때까지 그냥 끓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파채랑 콩나물이랑 좀 섞을게요. 콩나물을 미리 좀 데쳐놨어요. 그러면 고춧가루를 둘, 둘! 일단은 보면서 좀 색깔 맞출게요. 그러면 식초도 하나, 다진 마늘을 반 스푼, 설탕을 하나. 참기름. 참기름 약간 좀 둘러줘야지 향이 좋아요. 진간장 한 스푼 정도. 음, very good. 그럼 다 만들었어요. 파, 파채 무침, 콩나물 무침, 파절이. 아무튼 요건 다 됐고 덜어서 이거를 아직 안 뜯었어요. 필립스 전기 그릴 이거 쭈구리하고 유세차님이 이거 사줬거든요. 보이지? 어디가 아프지? 아니야, 내가 그래서 물어봤어, 유세차한테. 리뷰하면서 할까 아니면 저기 할까 설치해놓을까 했더니 설치했으면 아마 오래 걸렸을 것 같아. 기름 바지겠지? 음, 천재. 오 단계. 이렇게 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오 단계로 하면 되겠지? 뭐야, 엄청 쉽네요? 아무튼 끝! 고기! 완전 세게 오로 할게요. 그냥 야채 같은 거 구울 때는 삼, 사. 생선이랑 이 식빵 같은 건 뭐지? 사. 닭고기 로스트 표시가 돼 있네. 왜 삼겹살이 표시가 없지? 오로 하지. 어, 뜨거워. 어, 이거 진짜 빨리 올라. 다리미 탄 냄새. 열이 다 오른 것 같아요. 아까부터. 그러니까 저는 당장 고기를 올릴게요.
가운데가 열이 더 세구나. 파채도 구워야지. 그러면 또 금방 열이 식는다. 진짜 되게 좋은 거네요, 이거. 일로 해놓고 저는 저기 해야지. 와. 깻잎이랑 상추랑 해서 먹어야지. 삼겹살. 어, 아니, 하나씩. 나는 마늘 좋아하니까 마늘도 넣고 고추장도 넣고. 음, 맛있어. 음. 일로 하려면 따뜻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너무 좋아요. 가끔 먹어도 되겠어? 왜? 양면은 없지만 제가 담근 나박김치가 있어요. 졸라 맛있어. 계속 따뜻해요. 빛나는 거 보이나? 양파, 링. 이 안에 얼굴이 절대 안 들어가는 거지.
어머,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달다. 근데 이건 끄볼까? 음, 너무 컸어. 진짜 어떡하지? 진짜 생각보다 기름은 안 튄다. 연기는 많이 나는데. 아, 더워, 더워. 음, 뜨거워. 이거 얼마나 맛있냐? 벌써 깨끗해. 청소 끝! 갈게요. 빠이빠이.